안녕하세요. 오늘 중계를 맡은 캐스터 정우영입니다. 오늘은 양팀 관중들의 뜨거운 응원 열기 속에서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해설의 민훈기 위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민훈기입니다. 자, 양팀 선수들 모두 페어플레이로 오늘 야구장을 찾아주신 어린 팬들에게 모범적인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제1구 타자가 공을 잘 고릅니다. 볼. 원볼. 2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볼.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타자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는데요. 스트라이크. 투투. 투수 공을 뿌림. 아주 잘 고르네요. 볼. 3볼 2 스트라이크. 투수 볼. 잘 골라내면서 1루로 출루합니다. 수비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1사. 주자 1루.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스트라이크 피칭 좋습니다. 1-0. 라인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잘 보는데요. 볼. 1-2 카운트. 타자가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물러납니다. 2사. 주자 1루. 월드스타 전준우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자이언츠의 아주 대표적인 호타 준족, 또 배트 플립으로 메이저리그에 소개된 일화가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1-1 볼 카운트. 아, 공이 밖으로 빠지네요. 2-1 카운트. 좋은 공. 스트라이크. 2-2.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아웃! 양팀 이제 공수교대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노아웃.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1루까지 전력 질주, 자이언츠의 근성, 끝없는 노력과 연습량은 이 선수를 국가대표 단골 외야수로 만들었습니다.
빠집니다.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라인 안쪽 스트라이크. 1-2 볼 카운트. 투수 던질 준비. 공 외야로 멀리 날아갑니다. 우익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투수 초구 와인드업. 스윙 스트라이크. 1-0. 투수 와인드업. 볼. 타자 잘 봤습니다. 1-1 볼 카운트. 투수 공을 뿌림. 스윙 스윙. 1-2 카운트. 투수 와인드업. 포수가 미트질을 잘못했습니다. 포수가 공을 놓칩니다. 2-2. 투수 던질 준비를 합니다. 공 멀리 멀리 날아갑니다. 좌익수 정면에서 잡아냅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1, 2루가 1루수 잡아서 이닝 종료되고 공수교대됩니다. 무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무시무시한 티라노 스윙으로 투수들을 공포에 떨게 만든 타자입니다.
원볼. 2구 던집니다. 공이 좋네요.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제3구 안타를 쳐냅니다.
타자의 컨택 능력이 정말 뛰어나네요.
투수 1구 와인드업. 스트라이크. 피칭 좋은데요? 원 스트라이크. 2구 던집니다. 안타를 쳐냅니다.
무사. 주자 1, 3루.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이종범 선수의 아들, 그리고 2018년 신인 최다 안타, 신인 최다 득점을 기록하면서
3루수 잡아서 1-4. 주자 2, 3루. 타석에 황재균 선수가 등장합니다.
공수를 겸비한 핫코너 내야수죠. 또 CF의 등장에 노래 실력을 뽐내기도 했습니다.
1-1 볼 카운트. 스트라이크. 1볼 2 스트라이크. 볼. 2-2 볼 카운트. 여기에 방망이가 나왔습니다. 삼진! 1-0. 투수 파울. 2-0. 여기서 빠지는 볼. 1볼 2 스트라이크. 밖으로 빠지는 공 볼. 2-2 볼 카운트. 볼입니다. 볼. 3볼 2 스트라이크. 파울. 3-2 풀 카운트. 타자 정말 끈질긴 승부 끝에 볼넷 얻어냈습니다.
투수 갑자기 제구난조에 시달립니다.
투수 교체 사인이 나왔습니다.
기가 막힌 투수 교체 타이밍인데요.
외야 쪽 멀리 날아갑니다. 우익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노아웃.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배트로 공을 부실 듯한 강력한 스윙을 하죠. 타구 속도가
투수 교체 사인이 나왔습니다.
기가 막힌 투수 교체 타이밍인데요.
1구 갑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건들지도 못합니다. 1-0. 투수 공을 뿌립니다. 수비수가 쉽게 처리합니다.
투수 1구. 공 외야로 멀리 날아갑니다. 수비수가 쉽게 처리합니다. 초구. 유격수 캐치. 이닝 마무리되고 양팀 공 노아웃. 타석에 타자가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국가대표 단골 테이블 세터, 공수주, 삼박자를 모두 갖춘 선수입니다.
원볼. 투수 던질 준비를 합니다. 라인 안쪽 스트라이크. 1-1 볼 카운트. 제3구 스트라이크. 좋은 피칭입니다. 스윙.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 아, 이걸 안 잡아주네요. 볼입니다. 2-2 볼 카운트. 투수 와인드. 볼. 3볼 2 스트라이크. 투수 타자가 완벽하게 속았습니다. 3 원아웃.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밖으로 빠지는 공 볼입니다. 원볼. 2구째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볼. 투볼. 3구 스트라이크. 피칭 좋은데요? 스윙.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타자가 좋은 선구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볼. 3-1 볼 카운트. 투수 공 제구 좋은데요. 스트라이크. 3-2 풀 카운트. 투수 여기까지 바람이 느껴집니다. 삼진.
타자가 속수무책으로 당하네요.
파울로 걷어냅니다. 원 스트라이크. 2구 라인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0. 투수 던질 준비를 합니다. 파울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3구째 볼. 타자 잘 봤네요. 1-2 카운트. 투수 와인드업. 밖으로 빠지는 공 볼입니다.
2-2 볼 카운트. 투수 던질 준비. 파울볼. 2-2. 투수 던질 준비를 합니다. 파울볼. 투수의 2-2 피치. 투수 와인드. 여기까지 바람이 느껴집니다. 삼진 아웃.
타자의 타이밍이 전혀 맞질 않아요.
볼. 원볼. 투수 와인드업. 아웃 되는군요. 투수 1구 던집니다. 밖으로 빠지는 공. 볼. 원볼. 2구째. 라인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1-1 볼 카운트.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윙. 타자 헛칩니다. 1-2 볼 카운트. 투수 와인드업. 아웃 되는군요. 제 1구. 깔끔하게 안타를 칩니다.
공이 배트 중심에 맞았어요.
투수 교체 사인이 나왔습니다. 1구 갑니다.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2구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센터 쪽 높게 날아갑니다. 수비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노아웃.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무시무시한 티라노 스윙으로 투수들을
멀리 높게 떠갑니다. 이 타구 담장 넘어갑니다. 홈런! 홈런 한 방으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합니다. 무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파울입니다. 1-0. 투수 던질 준비를 합니다. 라인 안쪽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제3구 파울로 걷어냅니다. 투 스트라이크. 3구 파울. 투 스트라이크. 3구 갑니다. 타자가 공을 잘 고릅니다. 볼. 1-2 볼 카운트. 투수 공 스윙 쳤습니다. 삼진.
타자의 타이밍이 전혀 맞질 않아요.
제1구 밖으로 빠지는 공. 볼. 원볼. 2구 파울볼. 1-1 볼 카운트. 투수 높게 떠오릅니다. 아웃됩니다. 아웃. 투수 와인드업. 투수 좋은 볼이네요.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2구째 좋은 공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투수 3구 던집니다. 파울볼. 2-0. 3구 볼입니다. 볼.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2루수 캐치. 원아웃. 타석에 타자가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KBO 내야수로는 최초로 2000안타를
잘 맞았습니다. 좌중간 쪽. 아웃됩니다. 아웃. 제1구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 1-0. 2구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볼. 1-1 볼 카운트. 3루 유격 사이로 아웃되는군요. 투타 밸런스가 완벽했던 경기입니다.
이 좋은 분위기를 잘 유지해서 더욱 많은 승리를 거둬야 합니다.